안녕하세요. 국밥만 생각하고 국밥만 먹고 국밥만 바라보는 더진국의 손용구 영업본부장입니다. 오늘은 더진국 한양대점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한양대점은 2014년에 오픈해서 현재 12년째 운영 중에 있고요. 월 최고 매출은 1억 1천만 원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한양대점의 위치는 학생들이 주로 이용하는 거리도 아니고 중심 상권에서 조금 떨어진 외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입지는 조금 떨어지는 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매출로 장기간 운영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대학교 상권의 경우에는 학생들의 입소문이 가장 중요합니다. 맛집은 선배에서 후배에게 끊임없이 전해져 내려오기 때문에 더진국은 오랜 시간 동안 학생들에게 맛집으로 인정받았고 또 국밥의 맛과 퀄리티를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한양대점은 영업 12년 차를 맞이해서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시행했습니다. 이전에는 대학가에 어울리는 캐주얼한 분위기였다면 새로운 인테리어는 전통을 강조하는 느낌으로 바뀌었는데요. 10여 년의 세월이 흐르는 만큼 음식에 대한 변치 않는 전통과 신뢰의 이미지를 구현하면서도 위생적으로 더 깔끔해졌습니다. 전통적인 감성과 고즈넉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어서 방문해 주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아직 점심 전이지만 일찍부터 많은 손님들이 방문해 주시는데요. 온라인 반응도 한번 살펴볼까요? 온라인 리뷰에서도 반응은 매우 좋습니다. 이런 반응이라면 또 이 정도로 만족하신다면 장사할 맛이 나지 않을까요? 요즘 대학가 상권이 많이 힘들다고 하지만 경쟁력을 갖춘 가게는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더진국은 한양대 외에도 중앙대, 강남대, 명지대, 숭실대, 인하대 등 수많은 대학가에서 성공 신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학가 상권이라고 너무 싸게 가성비로만 장사하려고 하면은 수익도 나지 않고 장사가 너무 힘듭니다. 장사하는 입장에서도 수익이 나야 할 맛이 나고 더 많은 서비스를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을 받고 장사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요즘 쉽지 않은 대학 상권에서도 고작 몇 년이 아닌 10년 이상을 바라보는 국밥 창업 더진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